세상은 참 성공하는 사람들은 항상 소수라는 게 똑같은 월급을 받고 똑같은 나이대에 똑같은 시간을 보냈는데도 누군가는 돈을 모으지 않습니까? 선소비, 후저축. 이게 기본 구조로 머릿속에 들어있는 분들은 절대 돈을 못 모으는 거고요. 최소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사회초년생이라면 여러분들이 버는 소득의 40에서 50%는 여러분께가 아니다. 주거 비용은 여러분들의 월 소득의 최대 15%를 넘지 않게 해라. 방송과 유튜브에서 머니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김경필 멘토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머니 트레이너라는 표현을 쓴 이유가 뭐냐면, 이제 트레이너라는 거 하면 여러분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이제 헬스 트레이너 기억 나실 것 같은데, 사실 저축, 운동, 그리고 공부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냐 그러면 반복의 결과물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트레이너가 왜 있느냐? 여러분 운동을 뭐 하는 방법을 몰라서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뭐 살 빼는 거, 또 뭐 공부하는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 몰라서 못 하는 게 아니지만 옆에서 계속 반복 훈련을 시킬 수 있는 트레이너가 필요한 것처럼 이제 돈 관리에 있어서도 그런 게 필요하다라는 건데, 한마디로 요즘 젊은이들이 왜 돈을 못 모으느냐라고 한다면은 사실 많은 분들이 머릿속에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니 돈을 조금밖에 안 주니까, 그러니까 뭐 내가 돈을 모으려고 그래도 아니, 모을 돈이 있어야 모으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많다는 거죠. 근데 세상은 참 성공하는 사람들은 항상 소수라는 게 똑같은 월급을 받고 똑같은 나이대에 똑같은 시간을 보냈는데도 누군가는 돈을 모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영 방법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월급이 적어서 못 모은다라기보다는 일단 가장 핵심은 머릿속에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생각의 차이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생각의 차이냐? 여러분 저축 그럼 무슨 생각이 드세요? 첫 번째로 저축 좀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게 그럼 뭘 좀 아낄까? 이 생각을 하잖아요. 뭘 좀 내가 생활하는 것 중에 아낄 게 있을까? 그럼 하나하나 이렇게 막 가계부 쓰면서 내가 혹시 허투루 쓰는 게 있는지 이런 걸 살펴본단 말이에요. 그리고 해봤더니 뭐 조금 뭐 커피 두 잔, 세 잔 먹던 걸 한 잔 먹고, 뭐 외식을 뭐 세네 번 하던 걸 한두 번 좀 줄이고, 뭐 이렇게 해본단 말이에요. 노력은 해요. 근데 해서 딱 절약된 걸 보니까 그다지 의미 있는 돈이 아닌 거야. 뭐 요거 좀 더 저축한다고 해서 뭐가 크게 달라질까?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뭔가를 좀 아껴서 상당히 아껴지면은 그걸로 저축하겠다라고 시도를 했다가 어떤 걸 부딪히게 되냐면 소용없어. 해보니까 이거 뭐 안 돼. 그러니까 저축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결국 내가 쓸 거 다 쓴 다음에 이만큼 남네? 이거는 양심상 좀 저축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항상 저축이 어떻게 되는 거죠? 후저축이 되는 거예요. 선소비, 후저축. 이게 기본 구조로 머릿속에 들어있는 분들은 절대 돈을 못 모으는 거고요. 여러분들 주변에도 보면은 희한하게도 나랑 월급 비슷하고 특별한 거 없었는데 굉장히 돈을 또 잘 모은 친구들이 있어요.
뭐 많은 건 아니지만. 근데 그런 친구들은 의식 자체가 우리랑 어떻게 다르냐? 우리는 아까 처음에 어떻게 한다 그랬냐면, 자, 쓸 거 다 쓰고 아껴본 다음에 돈이 남으면 그때 저축하자. 이건데, 그분들은 돈을 잘 모은 분들의 특징은 일단 저축을 합니다. 이걸 우리가 선저축이라고 하죠. 자, 먼저 저축을 해요. 근데 그 선저축이라는 게 금액이 일반적인 사람보다 높아. 왜냐면 내가 만들고 싶은 목돈, 내가 1년, 2년, 3년 안에 만들고 싶은 자본의 어떤 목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저축을 해. 이 선저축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선저축을 하고 나면 돈이 당연히 너무너무 적은 거예요. 옛말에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어라 라고 했는데 누울 자리를 치워버리면 발을 뻗을 데가 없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작은 돈이 남아요. 이거 갖고 과연 생활할 수 있을까? 한마디로 챌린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또 생활이 된단 말이에요. 요 두 가지의 방식. 그러니까 우리 대부분의 젊은이들이 돈을 못 모으는 이유는 선소비 후 후저축을 하느냐, 아니면 마인드 자체가 야, 일단 내가 저축을 하고 나중에 중간에 저축을 깨는 한이 있더라도 먼저 저축을 한 다음에 후소비를 하느냐. 요 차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돈을 모으느냐 못 모으느냐의 차이다라는 거거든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 보면 3시간 공부했는데 야, 너는 엉덩이 안 아파? 허리 안 아파? 야, 그럼 3시간 정도 하면 좀 그만하고 집에 가고 싶은데 왜 계속 공부하지? 그 3시간, 4시간 공부한 친구들 중에 공부를 잘하는 친구는 그 공부를 통해서 뭔가 얻는 성취감이 있으니까 또 계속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억지로 한 사람은 야, 2시간 치웠지? 이제 1시간 치웠지? 그럼 이제 그만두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축은 하는 사람이 계속 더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선저축을 통해서 돈을 좀 모아본 사람은 이게 1,000만 원 되고 이 상태로는 내년 3월에 2,000 되고 내년 몇 년 후 얼마 되고, 이 성취감을 늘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저축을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가장 큰 차이는 이 순서의 차이가 돈을 모으느냐 못 모으느냐를 만들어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늘어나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근본적으로 월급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만 내가 저축을 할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월급이 어떤 돈인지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우리 PD님 같은 경우도 뭐 월급 생활 해보셨겠지만은 월급을 받는 순간 월급은 한 달 동안 고생한 나한테 보상해야 될 돈이다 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얼마 전에 그 보도자료를 보니까 대한민국 직장인들의 평균 근속연수가 26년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회사에서 26년을 근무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직장인이 평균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는 평균 기간은 26년. 그러면 26년을 곱하기 12개월로 하면 312개월 정도 됩니다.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월급을 받는 첫 순간부터 312개월 지나면 월급은 끊어진다, 이런 얘기죠. 한마디로 월급은 유한한 거다. 월급은 정말 운 좋은 사람이 한 350번 받으면 끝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한 직장생활 5년 했다. 그럼 벌써 60번 받은 거예요. 그럼 이제 얼마 남은 거냐면 이제 한 250번 남은 거야. 한 달 한 달 내가 월급을 받을수록 내가 받아야 될 월급은 계속 줄어드는 거야. 그런데 우리 인생이 요즘 어떠냐면, 요즘 인생이 옛날에는 70, 80이라고 그랬지만 요즘 특히 젊은 90년대생이나 2000년대생들 같은 경우는 평균 기대여명이 95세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평균보다 조금만 더 건강하면 진짜 100세를 살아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옛날엔 없던 서드 에이지라는 게 생기는데, 서드 에이지가 뭐냐면 초기 30년, 경제활동 30년 말고 그 다음에 또 30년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 월급을 말이죠, 여러분. 정말 312번 받으면 끝나는 월급인데 이거를 진짜 나한테 한 달간 고생한 내가 다 써도 되는 돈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순간 정말 모을 돈이 없죠. 월급 500, 600, 700, 800을 타는 사람도 월급 많아요, 적어요? 그러면 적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월급은 오늘 나한테만 주어지는 게 아니고 오늘 나, 그리고 5년 후에 나, 10년 후에 나, 20년 후에 나하고 같이 쉐어해서 쓰라고 지금 주어지고 있는 공금이죠. 그러니까 공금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 내 개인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이 안에 개인 돈도 있겠지만 공금이라는 의식을 갖고 월급을 대하게 되면은 월급을 어떻게 관리하게 되느냐? 여러분 회사에서 공금 관리하잖아요. 회사 자금 관리하잖아요. 그 자금 관리할 때 허투루 합니까? 이 자금 중에 어떤 금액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고 이 금액의 몇 퍼센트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이런 거 안 하시나요? 하시잖아요. 월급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 마인드를 갖고 월급을 대하게 되면은 생각이 바뀌는 거죠. 아, 내가 월급이 정말 적긴 하지만 아무리 적다라고 하더라도 이 월급은 지금 나한테 다 100% 주어지는 돈은 아니구나. 자, 이 생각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최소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사회초년생이라면 여러분들이 버는 소득의 40에서 50%는 여러분께가 아니다. 저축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잘못된 소비 습관을 얘기하자면 뭐 밤새도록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고정비와 변동지출을 합쳐서 한 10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최근에 오마카세, 호캉스, 파인 다이닝 이런 거는 사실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젠 누가 봐도 티가 나는 과소비? 예, 뭐 진짜 한 5년간 고생한 나한테 보상하는 선물로 오마카세를 갔다, 뭐 그런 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마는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일상생활에서는 없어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뭘 주의해야 되냐면 누가 보더라도 명품을 오픈런을 하고 해외 여행을 가고 이런 것들은 모르겠지만 우리 생활 속에 숨어있는 과소비가 더 무섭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돈줄남한테 혼날 정도의 과소비는 안 하는데 한 번은 크게 과소비가 아니지만 너무 자주 반복되면은 과소비가 되는 우리 생활 속에 숨어있는 잘못된 소비. 그게 뭘까를 찾아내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커피를 마셔요. 커피는 우리 직장인들한테 문화예요. 이거 뭐 너무나 당연한 거야. 이거 한 잔 안 먹어서 되겠냐. 근데 문제는 한 번은 과소비가 아닌데 요즘은 또 이제 저가 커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뭐 꼭 브랜드 커피, 뭐 콩다방, 별다방 이런 거 아니라 하더라도 굉장히 싸지긴 했어요. 브랜드 커피를 한 잔 테이크아웃 하는 거는 저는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예를 들면 아침에 딱 출근하면서 한 잔, 점심 때 또 먹어야지 한 잔, 3시쯤 되면 또 피곤하고 졸리고 한 잔, 퇴근하면서 또 갬성으로 한 잔 또 테이크아웃, 이렇게 하면은 하루 세네 잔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건 안 된다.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하루 한 잔은 모르겠지만 저가 커피라 그러면 하루에 한 1.5잔은 괜찮은데 그 이상을 여러분들이 습관처럼 테이크아웃 한다면 이것도 과소비가 될 수가 있다. 또 하나가 택시 잡아 타시는 분들 많잖아요. 습관적으로. 왜냐면 이제 지하철 두 정거장인데 아 걷기가 귀찮아. 택시가 오네? 그래서 그냥 잡아타. 또는 뭐 카카오 택시로 불러. 그럼 바로 그냥 코앞에 오죠. 그 어차피 기본 요금 나오니까 요즘 버스 요금도 1,500원인데 뭐 기본 요금 뭐 두 정거장 뭐 괜찮지 않나? 이것도 과소비입니다. 왜냐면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장거리를 택시 타는 건 상관없어요. 장거리를 택시 탄다는 건 택시를 탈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는 거지만 지하철 두 정거장, 세 정거장 기본 요금 거리라는 얘기는 여러분이 그냥 귀찮아서 편하려고 그런 게 쌓이면 택시 기본 요금이 서울은 4,800원인가 그런데 이게 쌓이다 보면 이게 또 대중교통요금 한 달 두 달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심결에 장거리 안 타지 않냐, 모범 안 타지 않냐, 내가 무슨 모범 타냐, 무슨 장거리 타냐 라고 면죄부를 마음속에 줄 수는 있겠지만 이게 반복되면 역시 과소비가 될 수가 있다. 이 피디님은 여기 근무하시는데 구내식당 있어요?
구내식당은
아, 구내식당 없죠. 뭐 그런 경우는 어쩔 수는 없는데 요즘 밥값이 나가보면 야 이게 뭐 10,000원 이하로 먹을 수 있는 게 있기는 있는데 너무 부실해. 예, 그 10,000원 이하를 먹게 되면 꼭 뭘 또 편의점에서 사 먹어야 될 상황이 생겨. 그럴 바에는 좀 든든하게 먹자 그러고 하다 보면 1만 2, 3, 4천 원, 5천 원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내식당 있는 우리 직장인들, 그 구내식당에서 주는 그 소위 말하는 급식 같은 그 식사가 그 영양사님이 영양학적으로 완벽하게 요일마다 다 다르게 준비해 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5일 근무한다 그러면 한 3일에서 4일은 구내식당에서 식사하시고 하루만 나가서 외식을 하시면 딱 좋은데 이걸 거꾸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4일은 나가서 점심 외식하고 하루만 구내식당에서 먹는다. 비 오는 날 귀찮으니까 구내식당 이렇게 가시면은 이것도 과소비가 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정도의 돈은 뭐 과소비 아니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동료나 지인들한테 기프티콘 보내는 거. 보통 커피 한 잔, 커피하고 조각 케이크 하나하고 더하면 만 얼마.
아, 그쵸, 그쵸.
이제 예를 들면은 그 우리가 이벤트 자금이라는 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자기 월소득에 이벤트 자금은 3% 넘어가면 안 돼요. 월급 300인 사람이 이벤트 자금으로 1년에 한 달에 쓸 수 있는 돈은 10만 원 이내여야 된다. 그럼 1년에 한 100만 원에서 120만 원 정도 외에는 이벤트 자금 쓰면 안 된다. 그럼 100만 원에서 120만 원이나 있으니까 내 동료나 지인이나 좀 이런 아는 사람들이 생일이면 보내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시는데 아니죠. 100만 원, 120만 원 원래 써야 될 때가 있어요. 엄마 생일, 아빠 생일, 어버이날, 형제 생일, 여친, 남친 생일, 기념일, 그죠? 뭐 애완견 생일 뭐 이런 거. 애완견도 가족이니까. 뭐 그런 정도에다가 쓰다 보면은 사실은 동료나 지인들한테 그렇게 펑펑 기프티콘을 날릴 만한 예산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뭐 보내는 거야. 근데 이거는 뭐 커피 한 잔까지는 애교로 봐줄 수 있다고 하지만 애매한 관계들까지 막 굳이 그렇게 막 생일을 챙겨가지고 막 보내는 거, 물론 이게 보내면은 기분은 좋죠. 고맙다 소리를 들으니까. 네, 여러분 이것도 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월소득에 기반해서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네 가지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곧 봄이 다가옵니다. 이제 거의 봄이나 다름없어요. 이제 이렇게 계절이 바뀔 때 꼭 신상 옷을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상 옷이라는 게 우리가 보통 언제 사게 되느냐면 결심을 옷장문을 열고 입을 옷이 없다, 사야 되겠다는 결심을 하고 바로 모바일을 꺼내가지고 온라인 쇼핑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계절 바뀔 때마다 옷을 산다는 거, 이거 여러분 좀 지양하실 필요가 있는 게, 격년제로 사셔도요 충분히 여러분들 옷장 안에는 작년에 입었던 봄옷 있지 않습니까? 작년에 봄옷을 안 샀다. 그러면 올해는 뭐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죠. 근데 이제 작년에 샀다면 올해는 좀 넘어가고 이렇게 격년제로 하시는 게 어떨까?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5가지. 언뜻 듣기에는 뭐 그렇게 한 번 하는 행동이 뭐 어마어마한 과소비는 아닌데 어때요? 이렇게 이제 반복되다 보면 이런 것들도 우리의 저축 여력을 갉아먹는 것들이다 라는 얘기죠. 제가 10가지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5가지만 얘기했는데도 우리 PD님 어때요? 뭐 몇 가지나 해당되시는 것 같습니까?
아유, 세 가지 정도는 같아요.
PD님은 돈 잘 벌면 뭐 안 해당돼도 되는데, 자, 여러분도 한번 헤아려 보시기를 바라고요.
아니면
나머지 5가지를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5가지는 좀 이제는 조금 위험한 겁니다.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5가지는 안 해도 막 그닥 데미지가 크진 않은데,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만약에 안 하게 되면, 뭐 이걸 지키지 못하게 되면, 이걸 계속하게 되면 사실 좀 데미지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첫 번째는 바로 문화 레저비를 자기 소득의 15% 이상 쓰는 습관입니다. 문화 레저비라는 게 뭘까? 우리 PD님 같은 경우는 문화 레저 하면 뭐 어떤 문화 레저를 즐기세요?
와이프랑 영화 보거나 아니면 가끔 게임 같은 거 뭐 구매하고
게임을 구매한다. 그거 한 번 구매할 때마다 돈 얼마 정도 듭니까?
3, 4만 원 드는 것 같아요.
3, 4만 원. 그러니까 영화나 게임 그 아이템을 만약에 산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듣는 걸로 제가 듣기에는 뭐 영화를 뭐 매일 보진 않잖아. 그리고 영화라는 게 요즘 뭐 한 15,000원, 2만 원이면 보잖아요.
한 달에?
근데 이제 사실 요즘 젊은 2030들한테 문화 레저 그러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들어가는 요가, 필라테스, PT. 요런 것들은 참 그 핑계를 대기가 쉬운 게 내 몸에 투자하는 거다.
그쵸, 그쵸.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게 내 몸인데 나한테 투자한다는데 네가 뭐라 그러 상관이야? 이러면 할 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래서 이제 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요즘은 또 돈을 또 상당히 많이 쓴단 말이에요. 거기다 이제 골프 하시는 분, 테니스 하시는 분 이런 분까지 따진다 그러면 자기 소득의 15% 이상의 문화 레저비를 쓴다. 그럼 그분은 저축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2024년도에 10% 이내로 좀 줄였으면 좋겠다. 그 어떤 분들은 또 이 영상을 보시고 그 돈줄남이 그러는데 문화 레저비로 10에서 15%는 써야 된대.
음.
써야 된다는 게 아니라 안 쓰고도 문화생활 잘하는 분들 많거든요. 요즘 뭐 동네 도서관도 잘 돼 있죠. 그 다음에 뭐 무료 공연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술관이나 박물관도 거의 뭐 돈 안 들이고 우리가 문화생활 할 수 있는 곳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꼭 운동이라는 게 뭐 피트니스 센터 가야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 되도록이면은 안 쓰고 우리가 문화 레저를 즐길 수 있는데 막 굳이 써야 된다면 10에서 15% 정도라는 맥시멈이 있다는 것을, 그 limitation이 있다는 것을 좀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주거 비용으로 돈을 상당히 많이 씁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전세자금 대출이잖아, 월세 이런 것들을 많이 내고 있거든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 뭐와의 싸움이냐면 출퇴근 시간과의 싸움이야. 그러니까 우리 사무실이 막 저 시골에 있다 그러면은 뭐 모르겠는데 대부분 뭐 예를 들면 강남에 있다, 판교에 있다, 광화문에 있다, 여의도에 있다 이래버리면은 그쪽으로 가까이 가는 순간, 직주 근접을 실천하는 순간 나의 월세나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늘어나지 않습니까? 언제 얼마까지가 적당한 거야? 제가 그냥 답을 드릴게요. 최소한 door to door로 2030이라면 50분보다 안 걸리면 안 됩니다. 50분에서 1시간은 기본이라고 봐요. 그 정도의 시간은 여러분들이 출퇴근 시간에 쓸 수 있어야 돼요. 만약에 1시간보다 더 걸린다, 막 1시간 반 걸린다, 그거는 좀 안 돼. 그거는 좀 너무 피곤해. 1시간보다 너무 더 가까우면 안 돼. 예를 들면 뭐 그냥 건널목만 건너면 우리 직장이다. 그렇게 돼버리면은 주거 비용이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초직주 근접은 안 된다. 그래서 주거 비용은 여러분들의 월 소득의 최대 15%를 넘지 않게 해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죠. 월 소득 300만 원을 버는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서울에서 직장 생활하느라고 월세를 얻어서 나가야 된다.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내야 된다. 그러면 45만 원 이상 안 나가는 곳으로 이사 가야 돼. 그 45만 원 내고 이 사람이 이게 뭐 제대로 월급 300 받아가지고 이게 뭐 되겠어요? 미래를 위해서 조금 준비가 되겠어요? 안 된다. 그러니까 몸테크를 좀 하신다 생각을 하고, 뭐 1시간 반 2시간이야 안 되겠지만 너무 가까이 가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엔겔 지수입니다. 엔겔 지수라는 거는 우리가 쓰는 생활비에서 식생활비가 얼마의 비중을 차지하느냐인데, 뭐 그렇게 말씀드리면 좀 너무 어려워하시니까 그냥 소득의 몇 퍼센트를 식생활비로 쓸 거냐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30%.
1인 가구고 월소득이 500만 원이 안 되는 사람이라면 일단은 30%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럼 멘토님 500만 원 넘으면은 30% 넘어도 되나요? 라고 얘기하는데 아시겠지만은 소득이 높아지면 엔겔 지수는 오히려 낮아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30%는 먹는 거에 쓴다 이거죠. 먹는 거에 쓰는 돈 뭐가 있어요? 마트 장 보는 거, 배달시키는 거, 외식. 그럼 이런 것들을 돈을 나눠놔야 돼요. 마트 장 보는 비용 예산 얼마, 외식하는 예산 얼마, 배달시키는 예산 얼마. 요렇게 딱 설정을 하고 한 달을 쓰셔야지 30% 이내로 된다. 제가 지금 퍼센트를 얘기하는 이유가 뭡니까? 선저축으로 너무 센 돈이 확 나가니까 남은 돈으로 어떻게 살려니까 이런 게 필요한 건데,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막 다 쓴 다음에 돈 남으면 할게 저축. 그러면 못 하는 거예요, 저축이. 세 가지 말씀드렸죠. 이제 좀 묵직한 것 다섯 가지 중에 세 가지. 이제 두 가지 남았는데 네 번째는 이겁니다. 명절이나 연휴나 휴가나 뭐 월차 밀린 거 다 써. 막 회사가 해가기 전에 다 써 막 그러잖아요. 그럴 때 여행을 떠나는 거야. 근데 이 여행을 어떻게 떠나느냐? 여러분들 이 1년 동안 나한테 리프레시를 주기 위해서 여행 계획을 세우시는데 한 6개월, 1년 정도를 계획해서 아, 올 하반기에는 어디를 계획해서 가야 되겠다. 내년 봄에는 어디를 가야 되겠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전혀 생각지도 않다가 TV 보다가 와, 저거 괜찮다. 그리고 그냥 떠나는 거야. 근데 그렇게 떠나기 시작을 하면은 여러분들 1년 여행 경비가 어떻게 들어가느냐? 연소득의 5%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연소득의 5%라는 얘기는 여러분들의 월급의 60%. 월급 300인 사람이면 1년에 여행에 180만 원 이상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왜 그러느냐? 잘 보세요. 1년 중에 우리가 여행지에 있는 날짜가 며칠이나 될까요? 기껏해야 뭐 일주일, 열흘 이 정도죠. 365일 동안 여러분들이 벌어들이는 게 연소득인데 그 고작 일주일 열흘에 한 달치, 두 달치 월급을 태운다? 정상입니까? 그래가지고 뭐가 되겠습니까? 안 되지. 그럼 180만 원이면 내가 언제 유럽 여행 가냐? 180을 모아서 가야죠. 뭐 유럽 여행을 맨날 갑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명백한 기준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아있는데 이게 아마 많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돈줄남 김경필 머니 트레이너가 여기저기 방송이나 영상에서 여러 번 얘기했던 내용인데, 내가 왜 돈을 못 모으느냐? 첫 번째 이유는 차 때문입니다. 본인의 월소득의 6개월치 이내의 차를 타야만 정상이다. 그리고 월소득 400만 원이 되기 전까지는 안 사는 게 맞습니다. 월소득 400만 원 이하인 분들 지방을 내려가 보면 여기는 시골이라 대중교통이 안 돼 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차가 없으면 움직일 수가 없다. 막 버스가 막 50분에 한 대 온다. 막 이러거든요. 그런 데는 이해가 돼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차가 있어야 되는구나. 차가 뭐예요? 그랬더니 제네시스 GV70이야. 제네시스 GV70이 지금 그 교통수단으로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 소득의 월소득이 6개월 정도 되는 차를 타야만 자기 월 소득에서 교통비가 5에서 7% 이내로 들어와요. 교통비라는 건 코스트인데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평생 그 월급이 나온다 그러면 상관없는데 월급은 유한하잖아요.
그쵸.
예. 여러분들의 인생은 굉장히 길어졌고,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뭐 그냥 그렇게 길바닥에다가 교통비로다가 10%, 15%, 20%를 쓰는 사람이 과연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냐.